한정한 작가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책 준비해 오셨습니까?
자, 이번에는 여행의 이유라는 김영하 작가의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여행의 이유. 김영하 작가도 신간이 나왔군요.
예.
뭐 베스트셀러라고 이제 들었습니다만 어떤 내용의 책입니까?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죠.
자, 이 책은 작가 김영하가 처음 여행을 떠났던 순간부터 최근의 여행까지 오랜 시간 여행을 하면서 느끼고 생각했던 것들을 9개의 이야기로 풀어낸 산문집입니다. 여행지에서 겪은 경험을 풀어낸 여행담이기보다는 여행을 중심으로 인간과 글쓰기, 타자와 삶의 의미로 주제가 확장되어가는 사회 여행에 가깝습니다. 작품에 담긴 소설가이자 여행자로서 바라본 인간과 세상에 대한 이야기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떤 내용들이 나옵니까?
책의 목차로 설명을 드리고 후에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방과 멀미, 상처를 몽땅 흡수한 물건들로부터 달아나기, 오직 현재, 여행하는 인간, 호모 비아토르, 알아두면 쓸데없는 신비한 여행, 그림자를 판 사나이, 아폴로 8호에서 보내온 사진, 노바디의 여행, 여행으로 돌아가다 등등이 나옵니다.
네, 그래요. 자, 우선 추방과 멀미편을 좀 살펴볼까 하는데요. 제목만 들어서 뭐 긍정적인 내용과 같지 않아 보입니다만 어떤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까?
자, 김영하 작가가요, 남북한과 중국을 배경으로 하는 소설을 쓰기 위해서 중국으로 떠났던 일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반년 이상을 머물면서 글을 쓰려고 홈스테이 돈도 보내고 모든 것을 다 준비해서 떠났는데, 그때 당시 중국을 들어갈 때 비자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잊고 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이민국에 가서 영어로 사정을 해보니 직원 한 명이 따라오라 해서 따라가 보았더니 서류 한 장을 내놓고선 사인을 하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비자를 빨리 해주려나 하고 사인을 했더니 바로 돌아가라고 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그 서류가 중화인민공화국에서 서류 미비로 인해서 추방을 당했는데 아무런 이유 없이 갔다는 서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싼 편도를 끊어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그래서 와이프한테 이야기를 했더니 그냥 한국에서 쓰라고 해서 집안에 들어가 소설을 완성하게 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여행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예.
두 번째 장은 또 제목이 길어요.
예.
상처를 몽땅 흡수한 물건들로부터 달아나기. 어떤 내용입니까?
자, 상처를 몽땅 흡수한 물건들로부터 달아나는 방법이란 쉽게 말해서 호텔을 뜻하는 겁니다. 우리의 일상은 항상 상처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집안을 호텔처럼 꾸며도 일상을 호텔처럼 살 수가 없죠. 호텔은 잠깐 머무는 사람들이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매일매일을 똑같이 만들어 놔야만 하는 공간입니다. 일상과 가족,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와 피로로부터 도망치듯 떠나는 여행에 관해 다루고 있습니다. 집안 벽지에 오래된 얼룩처럼 마음의 상처는 쉽게 치유되거나 지워지지 않지만 여행은 불현듯 그에 맞설 힘을 보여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책 속에선 36개의 병법을 말하면서 모든 수단이 다 되었을 때 도망을 가야 하는 것처럼 여행이란 도피를 통해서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호모 비아토르, 어떤 내용입니까?
자, 이 호모 비아토르가 여행하는 인간이란 뜻입니다. 책 속에선 과거의 미래학자들이 인간이 미래에는 여행을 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여행이란 굉장히 힘들고 고된 과정으로서 위험이 항상 수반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비디오가 보급될 때 극장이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인터넷이 보급되어서 정보가 빨리 알 수 있어서 직접 교류가 사라질 것이라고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현대는 어느 때보다 많은 사람이 국경을 넘어서 움직이는 시대가 되었죠. 저자는 그 이유를 인간의 본능에서 찾습니다. 대부분의 영장류는 굉장히 게으르고 안 움직인다고 합니다. 그러나 초기 인류를 보면 엄청난 거리를 이동했다는 증거를 찾습니다. 예를 들어 사슴을 쫓는다고 하면 3일을 꼬박 따라가서 사냥을 하는 것이 원시 부족에서 확인을 합니다. 이것을 런다운이라고 해서 뛰어 쫓아가서 사냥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VR이니 AR이니 하면서 사람들이 직접 쇼핑이나 여행을 하지 않게 된다는 것도 틀릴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죠.
예, 그래요. 자, 다음으로 이제 알아두면 쓸데없는 신기한 여행이라는 제목 눈에 띄는데, 본인이 출연하게 됐었던 동명 TV 프로그램에서 차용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우선 이 편에서 자신이 출연했던 프로그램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고요. 실제로 자신이 출연한 여행 프로그램의 체험을 적은 겁니다. 일단 모든 여행은 1인칭입니다. 마치 1인칭 시점에 게임을 하는 것처럼 여행이라는 체험 자체가 굉장히 주관적이죠. 근데 프로그램에서는 전혀 다른 체험을 하게 됩니다. 내 주관을 벗어나서 3자의 입장에서 자신을 관찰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인간이란 자신이 생각하는 존재로 정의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행동하는 것으로 정의되는 존재라고 했을 때 자신의 여행을 자신의 관점에서 벗어나서 전혀 다른 시점에서 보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어느 도시를 정하고 그 도시에 가서 4명의 다른 사람이 전혀 다른 곳을 보고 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은 그것을 다시 편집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러면서 더 넓고 자세하게 그 도시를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이 프로그램이 만든 편집팀의 고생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줍니다. 엄청난 양의 동영상을 편집하고 자막을 입히고 해설을 넣고 그래도 팩트체크를 해서 보여주는 과정은 힘들지만 짧은 시간 안에 맞춰야 하는 엄청난 일이라고 하면서 경의를 표합니다.
그래요. 자, 그림자를 판 사나이, 또 어떤 내용입니까?
자, 요거는 약간 여행하고 좀 거리가 있는데 한번 들어보면 재밌습니다. 우선 이 편에선 그림자를 판 사나이란 소설의 이야기를 먼저 알아야만 합니다. 이 소설에서 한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그는 평범한 사람이었죠. 근데 어느 날인가 악마가 나타나선 그에게 그림자를 팔라고 합니다. 대신 뭐든지 만들어내는 신기한 상자 같은 것을 받습니다. 주인공은 승낙을 했고 엄청난 부와 명예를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그림자가 없다는 이유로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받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의 아버지로부터 그림자가 없는 괴물에게 딸을 보낼 수 없다고 해서 실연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악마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하죠. 당신의 그림자를 돌려줄 테니 죽은 다음 당신의 영혼을 나에게 넘겨라 라고 말이죠.
결과적으로 주인공은 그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그 어느 곳에 속하지 못하고 방랑자로서의 삶을 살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저자는 여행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그림자를 판 사나이처럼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면서 나그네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뭐 김영하 작가 정말 베스트셀러 소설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단순히 뭐 여행 이야기를 넘어서서 여러 가지 이야기꾼이구나라는 생각을 새삼스럽게 하게 됩니다만, 이 책에서 특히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까?
제가 봤던 장 중에는 학생운동을 하던 대학생 때 일이었습니다. 저자는 군부 독재 타조를 외치면서 공산주의 국가를 동경하는 삶을 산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중국을 중공이라고 불렀는데 해외여행도 자유화되기 전에 중공을 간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죠. 근데 중공을 대학생들이 가게 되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당시 공산주의 국가에 대해 환상이 있었던 저자로선 자신이 생각하는 국가를 가보게 된다는 것에 많이 설레었다고 합니다. 물론 많은 감시와 시스템을 만들어서 갔죠. 혹시라도 북한으로 망명을 할까봐 말이죠. 그런데 막상 가서 보니 나라 전체가 너무 낙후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어쩌다 만난 중국의 대학생은 집안에 미국 국기와 지도를 걸어놓고선 토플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본주의를 동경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등소평은 국가자본주의의 시동을 걸고 있었던 것이죠. 거기서 자신의 신념과 이상의 차이가 엄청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가보지 않은 곳에 대한 환상은 여행을 통해서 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나중에 여행하는 삶의 이유가 되었다고 합니다. 즉 가보지 않은 곳에 대해 함부로 이야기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좀 이 책에 대한 총평을 해본다면요?
제목 그대로 여행의 이유를 개인적 사유에서부터 전 인류적 사유에 이르기까지 방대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은 원래 여행을 하게 되어 있는 존재이며 그래서 인류가 전 지구적으로 번식하게 된 계기이며 또한 우리도 그렇게 습성 때문에 끊임없이 움직이도록 만들어져 있으며 개인적으로는 개인의 이념이나 환상을 여행을 통해서 깨지면서 여행을 시작하였고 더 나아가서 더 많은 정보와 체험을 통해서 소설을 쓰는 작가로서 확장하기 위해 여행을 끊임없이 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좀 올해 좀 여행을 앞두고 있는 분들 읽어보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군요. 특히 어떤 분들이 더 읽으면 좋을까요?
우선 저처럼 김영하 작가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분의 넓은 여행의 경험이 그대로 녹아 있어서 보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특히 계획되지 않은 여행의 체험을 간접적으로 맛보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책 같습니다. 진짜 고생한 얘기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 한정한 작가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